년 동안 많은 걸 봤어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소희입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저는 서른아홉 살이고 그중 열다섯 명은 거대한 차를 운전하는 데 소비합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서울에서 온 한국 여성, 항상 그녀를 도시 거리보다 더 많은 곳으로 이끌 수 있는 길을 꿈꿔왔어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어떤 사람들은 아시아 여성이 트레일러를 운전하는 것을 볼 때 놀라지만 나는 오랫동안 그것에 익숙해졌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나에게 길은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내 삶, 집, 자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몇 년 전 일본에서 저에게 일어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많은 사람들, 많은 나라, 심지어 나 자신에 대한 나의 견해를 바꾼 이야기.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이 이야기는 때때로 최악의 고장이 자동차에 발생하지 않는 것을 가르쳐, 하지만 우리의 마음에 그들은 도구로 하지 수리것을, 하지만 친절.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는 잠시 멈출 것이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이 나를 바라보는 곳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안녕하세요.
코멘트에 도시와 나이를 쓰기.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나는 관객의 지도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글쎄, 계속하자. 그 비행은 처음부터 특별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나는 교토 근처의 작은 클리닉을 위해 의료 장비를 운반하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보통 이런 명령은 개인이 신뢰하지 않지만 클리닉의 주인인 김석훈이라는 노인 한국인이 주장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은 이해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소희. 이 클리닉은 제 두 번째 집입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는 그가 말하는 것을 정말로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의 경험을 믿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김석훈은 한국인 디아스포라에서 존경받았고 그의 말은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일본은 오월에 특히 아름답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봉우리의 눈은 아직 내려오지 않았지만 사과나무, 복숭아나무 및 체리는 이미 발에 피고 달콤한 향기로 공기를 감싸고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나는 하늘이 갑자기 어두워질 때 대비를 즐기면서 산악도로를 운전하고 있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단 일 분 만에 화창한 날은 끔찍한 폭풍으로 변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택시의 지붕에 두드리고 메추라기의 달걀 크기의 우박, 그리고 바람은 심연이 시작된 연석에 트럭을 수행하기 시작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 안 돼. 나는 스티어링 휠을 더 단단히 잡고 중얼거렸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하지만 차는 듣지 않았다.
안녕하세요.
바퀴가 젖은 아스팔트 위에서 미끄러졌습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는 도로 옆으로 차를 세우려고 했지만 푸른 풀로 덮인 깊은 도랑이 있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울부짖으며 트럭은 오른쪽 바퀴로 차체까지 침몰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잠시 동안 침묵만 있었고 모든 경보 시스템이 윙윙거렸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전자장치가 엔진이 고장났다는 걸 알려줬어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연료 시스템이 고장났을지도 몰라요. 나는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떼고 심호흡을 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내가 먼저 기지와 연락하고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는 생각하고 전화에 도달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아무것도, 단 하나의 신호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물론 상관 의후 중에 나는 몹시 미소 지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는 내 시계를 보았다. 저녁 일곱 시에 거의 늦었고 교토는 여전히 두 시간 거리에 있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이제 수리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몰랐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갑자기 나는 사이드 미러에서 헤드라이트를 보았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일 분 후 오래된 우아즈 트럭이 내 트럭 옆에 멈췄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두 남자가 빠져나왔는데 하나는 육십 대 후반의 두꺼운 회색 콧수염과 일치하는 수염을 가지고 있었고 다른 하나는 약 서른 살의 젊은 남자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둘 다 단순하지만 깨끗한 옷을 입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 내 문에 와서 유리를 두드렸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나는 창문을 몇 센티미터 낮췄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문제가 있습니까, 자매님? 라고 부드러운 일본어 억양으로 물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예. 나는 도랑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연결이 없다고 대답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고 차 주위를 둘러보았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반, 내 이름은. 이분은 제 아들 레반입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우리는 당신이 밖으로 이동하는 것을 보았다.
안녕하세요.
무거운 우박, 도로에 대한 나쁜 순간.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그러나 우리는 도울 것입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는 내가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묻지 않았고 화물이나 문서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는 단지 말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도와드리겠습니다. 그건 좀 더 쉬워졌지만 몇 년 동안 트랙을 작업하면서 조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고마워, 이반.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하지만 차는 뽑아야 해. 당신은 적당한 수송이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그는 미소를 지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우리는 트랙터가 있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우리 마을은 저쪽 굴곡 주변에 있습니다. 십 분 왕복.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한편 오두막에서 얻을 그것은 축축하고 여기에 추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비가 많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는 망설였다. 트럭 운전사의 규칙은 이상한 장소에 무인 오두막을 떠나는 것을 금지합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러나 다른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밤새 진흙 투성이의 도랑에 앉아있니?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좋아. 나는 동의했다. 그러나 나는 내 문서와 전화를 가지고 갈 것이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이반은 웃었다. 말이 돼요, 자매님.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그는 조종석에서 나를 도왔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우리는 그의 아들이 서 있는 그의 우아즈의 천막 아래로 달려갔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레반, 내 누나를 우리 집으로 데려가. 나는 트랙터를 얻을 것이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레반은 고개를 끄덕이고 나를 따라 가도록 손을 흔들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우리는 붉은 기와 지붕이 있는 작은 돌집으로 약 이백 미터를 걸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마당에는 사과나무가 있었고 이 비오는 저녁에도 나는 비와 젖은 땅의 냄새와 섞인 달콤한 향기를 맡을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친절한 눈과 따뜻한 미소를 가진 오십 대 여성이 집에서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니노, 레반이 그녀를 소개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내 아내. 오늘 손님이신 소희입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니노는 언니처럼 나를 껴안았다.
오, 당신은 젖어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빨리 옷을 벗어. 나는 당신에게 몇 가지 마른 옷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그리고 카차푸리와 함께 뜨거운 차, 그녀의 손은 따뜻하고 강했고 그녀의 목소리는 나를 더 차분하게 만들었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집은 작지만 매우 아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손으로 만든 산과 포도나무를 묘사한 테피스트리가 벽에 매달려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방의 중앙에는 어두운 나무로 만든 낮은 테이블이 있었는데 그 테이블에는 한 노인이 앉아 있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의 얼굴은 주름으로 덮여 있었지만 그의 눈은 지혜와 따뜻함으로 빛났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것은 내 아버지입니다. 레반이 말했다. 노인은 나에게 고개를 끄덕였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의 눈은 현명하고 친절했다.
안녕하세요.
앉아, 소희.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니노가 초대했다. 나는 빨리 갈 거야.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 분 후 나는 이미 마른 옷에 앉아 향기로운 백리향과 함께 뜨거운 차를 마시고 내 인생에서 가장 맛있는 카차푸리를 먹고 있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그 남자, 레반의 아버지는 마치 아무도 보지 못한 것을 내 눈에서 본 것처럼 나를 세심하게 바라보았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집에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가 갑자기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쉰 목소리지만 따뜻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예, 한국에서 왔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는 대답했다. 아니, 계속해. 훨씬 더 멀리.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서울에서 왔어요. 나는 놀라서 그를 쳐다보았다.
안녕하세요.
당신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그는 미소를 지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눈. 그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몇 년 전에 한 남자에게서 같은 눈을 보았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의 이름은 김석훈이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나는 거의 차 그릇을 떨어뜨렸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김 씨를 아십니까? 나는 알고 있었다. 오래전 그는 처음 그의 아내와 함께 일본에 왔을 때 그들은 상기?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의 작은 농장을 샀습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우리는 열심히 일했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첫 착륙이 우박에 의해 파괴되었을 때 그들은 많이 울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오늘과 같은. 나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안녕하세요.
이 모든 세월 동안 나는 김씨로부터 그가 일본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의 두 번째 가족이 여기에 있는지 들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나는 처음부터 그를 기억하는 한 남자를 만난다.
안녕하세요.
방은 허브 냄새, 벽난로에서 연기, 신선한 빵 냄새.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전히 밖에서 비가 내리고 있었지만 여기, 이 따뜻한 집에서 나는 안전하다고 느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김 씨는 종종 일본이 한국에서 모든 것을 잃었을 때 그를 구했다고 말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는 눈물을 닦아 속삭였다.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의 아내 나라는 아팠다. 서울의 의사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그리고 여기에서 그는 치유의 샘을 발견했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는 이 년 동안 그녀를 돌보았지만 그녀는 죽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녀가 죽기 전에 그녀는 그에게 여기에 머물 것을 요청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그녀는 이 땅이 그에게 또 다른 가족, 또 다른 삶을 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가 그녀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나는 그의 눈이 눈물로 번쩍이는 것을 보았지만 그는 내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빨리 돌아섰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니노는 또 다른 음식 트레이를 가져왔습니다. 자, 소희, 말해봐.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왜 그런 장비를 김씨 농장으로 가져오는 거야?
안녕하세요.
나는 그에게 그 명령에 대해 말했고 김씨가 내가 화물을 배달할 사람이 될 것을 어떻게 주장했는지 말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내가 끝냈을 때 방에는 침묵이 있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 노인은 불을 들여다보고 있었는데 나는 그의 얼굴이 불꽃에 비춰지는 것을 보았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늘은 아내의 사망 기념일입니다. 그는 부드럽게 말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는 항상 그날 농장에 새로운 나무를 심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린 묘목을 심기 위해 새로운 쟁기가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라는 그의 아내의 이름입니다. 그것은 태양광선을 의미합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는 그녀가 산의 태양처럼 밝게 빛났기 때문에 그 이름을 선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문에 노크가 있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반과 레반이었습니다. 내 차가 여기 있어. 소희, 도로에 대한 준비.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나는 그들의 도움을 위해 그들에게 돈을 지불하고 싶었지만 니노는 심지어 화를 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우리를 모욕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손님이 신성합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특히 비와 우박, 특히 도로에 혼자 여자.
안녕하세요.
우리는 친절을 팔지 않고 무료로 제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우리가 집을 떠날 때 비가 멈췄습니다. 하늘은 맑아졌고 태양은 산들 뒤에 서쪽을 향하고 있었고 모든 것을 황금색과 분홍색으로 바꾸고 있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이반이 나에게 다가왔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소희, 뭔가 깨달았어. 그것은 당신이 오늘 우리의 도로에 결국 우연이 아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의 김 선생님이 당신을 우리에게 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이렇게 해서 그는 다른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도록 도와 아내의 기억을 존중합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저는 그 노인을 보았고 그 다음에는 태양이 봉우리들을 만지는 산들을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내 집은 멀리, 이반, 서울에 있는, 아니, 소희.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는 머리를 흔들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의 집은 당신의 마음이 평화로운 곳입니다. 아마 여기, 이 땅, 이 산들 사이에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당신은 가족처럼 여기에서 환영받았고 그들은 당신을 여기에서 돕는 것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어쩌면 당신의 마음은 오랫동안 그 자리를 찾고 있었고 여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저는 트럭에 택시에 올라 그들에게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교토로 가는 길은 이제 달라 보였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지도상의 길일 뿐 아니라 사람들의 운명을 얽힌 보이지 않는 연결로 가득 찬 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내가 김 씨의 농장에 도착했을 때 그는 이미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우리는 침묵 속에서 장비를 내렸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런 다음 그는 몇 년 전에 찍은 사진이 벽에 걸려있는 넓은 식당에서 차를 마시도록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는 당신이 그들을 만날 줄 알았어. 그는 창밖으로 산을 바라보며 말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은 알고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그래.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이반은 내가 여기 온 이후로 내 친구였어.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의 아버지는 내가 아픈 아내와 혼자 남았을 때 나를 도와준 첫 번째 사람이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오늘 나는 산에서 곤경에 처한 모든 사람들을 그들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이 내 작은 그때 나를 저장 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내 집은 감사의 성전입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왜 전에 나에게 이것을 말하지 않았습니까? 미리 모르는 게 중요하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소희, 너의 넋이 외국 땅 안에 평화를 발견하는 까라고 느끼는 것은 중요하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내 집이 여기 어떻게 찾았는지 다른 사람의 마음을 느낄 때 당신은 자신의 마음을 이해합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나는 아침까지 농장에 머물렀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김 씨와 저는 그의 아내를 기념하기 위해 사과나무를 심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땅의 모든 삽은 기도와 같았습니다. 내가 떠날 때 그는 나에게 피는 사과나무에서 작은 나뭇가지를 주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것은 당신의 미래 정원을 위한 것입니다. 그것이 어디에 있든 그는 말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의 눈은 오래된 사진에서 아내의 눈처럼 빛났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 나뭇가지는 이미 교토 근처의 정원에서 큰 나무로 자랐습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일. 나는 일본에 머물렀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때로는 집은 지도의 장소가 아니라 모든 규칙을 어기고 다른 사람들이 외로움에서 당신을 구할 때 찾을 수 있는 마음속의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어느 날 일본 산에서 우박에 걸려서 제 인생을 영원히 바꾼 것에 감사드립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이 이야기 후에 나는 종종 김씨의 말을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손님은 축복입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당신이 손님을 받을 때 당신은 천국의 조각을 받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이 말은 이제 내 마음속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일을 그만두고 일본으로 이주하여 농장에서 김씨를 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저는 일본어를 배우고 카차푸리를 요리하고 이 산들의 지혜를 이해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때때로 나는 베란다에 앉아 일몰을 볼 때 내 트럭이 도랑에 갇혀 있어 그 비오는 나를 기억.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나는 때때로 최악의 폭풍이 가장 멋진 만남을 가져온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때때로 자동차 고장은 기계공이 아니라 친절한 사람들의 마음에 의해 수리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그리고 때로는 가장 먼 길은 당신을 집으로 인도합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친애하는 친구, 이 이야기는 내 인생을 바꿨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나는 서울에서 내 집을 떠나 일본으로 이동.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이제 나는 그의 농장에서 김씨를 돕고 종종 이반의 가족을 방문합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사과나무가 피는 것을 볼 때마다 나는 산에서 비오는 저녁을 기억하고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회의가 전혀 기대하지 않을 때 일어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는 종종 내가 이반의 도움을 거부했다면 무슨 일이 일어났을지 궁금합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나는 경찰이나 견인 트럭을 기다리고 내 트럭에 머물렀다 경우 아마도 나는 이 놀라운 가족을 결코 알지 못했을 것이고 그의 진짜 집에서 김씨를 만나지 못했을 것이고 이 땅에 있는 나의 장소를 결코 깨닫지 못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그러나 이 이야기에서 가장 놀라운 것은 나에게 일어난 일이 아니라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 대한 나의 태도를 어떻게 변화시켰는지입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이제 길에서 낯선 사람을 볼 때 나는 그를 판단하기 위해 서두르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낯선 나라 한가운데서 어떻게 곤경에 처했는지, 그리고 내가 낯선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나를 도왔는지 기억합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일본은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더라도 사람들을 신뢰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녀는 친절과 인간성이 모든 마음이 이해하는 보편적인 언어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서 저는 국적이 영혼의 경계가 아니라 마음의 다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 이야기를 서울에 있는 친구들에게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왜 일본에 머물렀습니까?
안녕하세요.
그게 뭐야? 라고 묻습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다른 나라, 다른 언어, 다른 문화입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나는 항상 같은 것에 대답합니다. 그리고 마음은 항상 자신의 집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말은 영혼이 집을 찾을 때 느끼는 것을 전달할 수 없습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는 오늘 행복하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직업, 내 가족이 된 친구, 그리고 숨막히는 전망을 가진 산에 있는 집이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그것은 모두 일본 산 한가운데에서 곤경에 처했을 때 비오는 날 저녁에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친애하는 시청자 여러분, 제 이야기를 끝까지 지켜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이야기는 당신의 마음을 감동한 경우 코멘트에 도시와 나이를 적어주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내가 누구와 추억을 공유하는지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때때로 최악의 고장은 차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발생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그리고 그들은 도구로 그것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장 기대하지 않을 때 우리 가족이 되는 낯선 사람들의 친절로 그것을 고칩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의 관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그리고 항상 당신의 삶에 기적을 위한 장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러나 그것은 전체 이야기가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제가 말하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너무 개인적이고 너무 깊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그날 밤 이반의 집에서 아버지와 함께 테이블에 앉아 김석훈에 대해 얘기하고 있을 때 내 안에 뭔가 달라졌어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저는 이 모든 세월 동안 저는 단지 길을 찾고 있던 것이 아니라 제 마음이 평화롭게 될 곳을 찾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는 항상 집이 서울, 부모님, 여동생 매라고 생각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러나 그날 밤 일본의 하늘 아래 나는 집이 장소가 아니라 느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김석훈이 저를 농장으로 초대한 건 이유가 있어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는 내가 외롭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나는 남편이 나의 끊임없는 부재를 참을 수 없을 때 이 년 전에 이혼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그는 도로에 이어 두 번째가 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나는 자동차, 자유, 항상 나를 앞으로 불러오는 지평선에 대한 나의 사랑을 배반할 수 없었기 때문에 떠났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그러나 일본에서 나는 더 많은 것을 발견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는 내가 누구인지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을 찾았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이반과 그의 가족은 왜 내가 거대한 트럭을 운전하는 여자인지 묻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그들은 왜 내가 혼자인지 묻지 않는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들은 단지 도움이 됩니다. 그들은 단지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김석훈.
안녕하세요.
그는 내가 결코 갖지 못한 아버지가 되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그의 아내 나라는 딸이 다섯 살 때 사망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내 딸은 공부를 위해 미국에 가서 거기에 머물렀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김석훈은 농장에 혼자 남겨졌고 매년 아내를 기념하기 위해 사과나무를 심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제 그는 나와 함께 사과나무를 심고 있습니다. 나는 그의 딸을 생각나게 하기 때문에 그냥 고집과 마찬가지로 도로 사랑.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는 나를 산의 딸이라고 부르며 내가 그의 농장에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말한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반의 아내 니노는 카차푸리 요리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녀는 심지어 자신의 아이들이 그녀보다 내 파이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내가 황금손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녀는 내가 곧 그들의 가족에서 그녀를 대체할 것이라고 농담하지만 나는 그녀가 사랑으로 그것을 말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이반의 아들 레반은 항상 내가 그의 두 번째 아내가 될 수 있다고 농담하지만 나는 웃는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의 아내 니노는 눈을 좁히고 웃기도 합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 산들에서 가족이라는 개념은 제 서울보다 더 넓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기 가족은 같은 지붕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 같은 테이블에 앉아있는 모든 사람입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때때로 나는 공급을 얻기 위해 도시에 트럭을 운전할 때 나는 사람들이 나를 찾고 참조, 일본 트럭을 운전하는 한국 여자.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처음에는 오래된 두려움, 오래된 주의가 내 안에서 깨어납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반의 집, 벽난로 옆에 차, 그리고 김석훈의 말을 기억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집은 마음이 평화로운 곳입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나는 웃고 있습니다. 지금은 집이 있기 때문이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나는 길에서 돌아올 때 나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내가 늦었다면 걱정하는 사람들, 전화하고 묻는 사람들, 당신은 오고 있습니까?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우리는 저녁 식사를 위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는 항상 내 트럭의 택시에서 혼자 먹는 데 사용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이제 저는 항상 한 명 더 앉을 공간이 있는 큰 테이블에 앉아 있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는 오두막에 있는 좁은 침대에서 자곤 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이제 나는 산이 내려다 보이는 큰 창문이 있는 방과 니노가 매주 씻는 부드러운 담요가 있는 침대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는 강한 여성이 도움이 필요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이제 나는 진정한 힘이 자신을 약하게 만들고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도울 수 있도록 허용하는 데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내가 도랑에 갇혔을 때 비오는 저녁에 그들이 어떻게 나를 도왔는지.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일본은 나에게 사람을 신뢰하는 것뿐만 아니라 나 자신을 신뢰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것이 말할 때 너의 신문을 신뢰하십시오. 멈추십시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봐 당신의 취약성을 보여주십시오. 때로는 이 취약점에서 가장 강력한 연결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김석훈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소희, 빵을 얻기 위해 여기 온 것 같아. 그러나 당신은 당신의 집을 찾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때때로 집은 당신이 예상되지 않는 곳에 위치해 있지만 항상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나는 그를 믿는다. 매일 저녁 농장에서 일어나서 일몰이 산을 황금으로 바꾸는 것을 볼 때 나는 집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서울에 있는 집도 아니고 한국에 있는 집도 아닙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집에서 진정한 가족은 혈연관계가 아니라 영혼의 결합이라고 가르쳐줬죠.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내 트럭은 농장에서 차고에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나는 더 이상 장거리 비행을 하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는 일본의 도시들 사이에서 물건을 옮기지만 나는 항상 일몰전에 돌아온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농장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김석훈은 산기 내 사과밭을 심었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매년 봄 나무가 꽃을 피울 때 그는 이것은 하늘에서 우리에게 미소 짓는 나라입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나는 그를 믿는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이 순간 바람이 꽃잎을 경사 아래로 운반하고 태양이 모든 것을 분홍색으로 바꿀 때 나는 세상이 경이로움으로 가득 차 있다고 느낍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니노는 포도나무로 바구니를 만드는 법을 가르쳐줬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레바는 나에게 최고의 낚시 장소를 보여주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반은 나에게 좋은 차와 나쁜 차를 구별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김석훈은 단순한 것들에서 아름다움을 보는 법을 가르쳐 줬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해가 지고 비가 내리고 아이들의 웃음에서요. 이반과 니노의 아이들은 종종 농장에 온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들은 나를 소희 아줌마라고 부르며 한국에 대해 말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나는 그들에게 서울의 사진을 보여주고 우리의 추석 명절과 전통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들은 저를 존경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너무 강해요.
안녕하세요.
소희 아줌마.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우리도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나는 어쩌면 내가 정말로 강하다는 것을 깨닫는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러나 나는 여성 트럭 운전사이기 때문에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그것은 내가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문화, 새로운 가정에 내 마음을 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가끔 서울에 있는 동생을 불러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녀는 묻습니다. 언제 돌아올 거야? 외국에서 영원히 살 수는 없다.
안녕하세요.
나는 외국에 있는 게 아니라 집에 있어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왜냐하면 집은 지도에 있는 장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집은 마음속의 장소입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제 마음은 일본 산에서 고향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이 사람들 사이에서 저는 폭우 속에서 도랑에 갇혀 있을 때 외로움에서 저를 구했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나는 이 삶의 모든 순간에 감사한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내 트럭을 멈추게 한 우박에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나는 지나치지 않은 이반에게 감사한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김석훈에게 감사드리며 그는 징조를 믿었고 그 친절은 항상 돌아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때로는 최악의 고장이 자동차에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의 마음에, 그리고 그들은 도구가 아니라 우리가 가장 기대하지 않을 때 우리 삶에 나타나는 사람들에 의해 수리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내 이야기가 다른 사람이 집을 찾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그가 어디에 있든 누구든 같이 있어 우리 각자는 받아들여지고 사랑받고 이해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그의 마음이 평화롭게 될 곳을 찾을 자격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당신의 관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 이야기는 당신의 마음을 감동한 경우 코멘트에 적어주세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홈검색 기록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각자는 한때 태양 아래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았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항상 당신의 삶에 기적을 위한 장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